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난번에 이어서 책을 한 권 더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보이십니까? 하나도 안 무서워.
음,
네, 책 보셨어요?
당연하죠.
그죠? 이게 진짜 그림 동화책인데 이런 바다 이야기를 통해서 한의원 하나도 안 무섭다.
아, 음.
한의원 치료 따뜻하고 좋다. 이런 다 못 보여드립니다.
네. 다 보여드리기에는 삽화가 너무 아까워요.
그쵸.
너무 잘 그리셨어요.
그쵸.
네.
중간에 이렇게 양쪽으로 펼쳐져 갖고 이렇게 아주 황홀한, 네, 한의원을 어쩜 이렇게 이쁘게 표현할 수 있을까 싶은 책이거든요.
아, 맞아요.
한의사 선생님이 글을 쓰고 초등학교 선생님이 그림을 그리신 책인데요. 미취학 아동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네,
아, 제가 얼마나 재밌게 읽었게요.
정말 몽글몽글한 느낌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책이니까요. 꼭 한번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